오늘은 드라이브 액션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드라이브 액션은 부드러운 밸런스로 안정되게 적절한 보폭을 진행하기 위한 필수 기술입니다. 부드럽게 약간 멀리 간다는 생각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드라이브 액션은 왈츠, 폭스트롯, 퀵스텝, Viennese 왈츠에서만 사용되는 기술입니다. 라틴 댄스 5종목에서는 없습니다. 쉬운 얘기로 자이브, 룸바, 차차차 등등에서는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모던 댄스에서는 탱고에서 드라이브 액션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드라이브 액션은 자동차를 타고 부드럽게 멀리 간다는 느낌도 좋고 그네를 앞뒤로 넉넉하게 탄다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프로 선수들이 부드럽게 빠른 속도로 멀리 가는 핵심 키워드 기술입니다. 드라이브 액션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점은 비행기를 타는 기분과 자전거를 타는 승차감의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행기 기술은 드라이브 액션이고 자전거를 탈 줄 아는 사람은 드라이브 액션의 그 아름다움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행기를 타십시오. 드라이브 액션에서는 전진 드라이브 액션, 후진 드라이브 액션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드라이브 액션은 왈츠에서는 3카운트와 1카운트 사이에서 드라이브 액션이 강하게 발생됩니다. 검색창에 발, 풋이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발바닥, sole이라고 구글 검색창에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검색창에 발가락, toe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발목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발목, ankle. 검색창에 무릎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무릎 안 아프기 위해서는 이 운동법 왼발 오른발 충분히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고관절 hip joint 검색해 보겠습니다. 검색창에 다리, leg 검색해 보겠습니다. 운동 후에는 꼭 다리를 책상 등등 벽에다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Standing leg, supporting foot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지금 청색 다리가 standing leg, supporting foot이 되겠습니다. Standing leg는 체중을 가지고 있는 다리, supporting foot은 지금 검정 다리, 움직이고 있는 다리를 명령해서 앞으로나 뒤로 또는 옆으로 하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 청색 다리는 standing leg, supporting foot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검정 다리, 움직이고 있는 다리는 moving foot, moving foot이라고 합니다. Moving leg, moving foot. Preparation, 준비 포지션 상태입니다. 양발을 모으고 preparation, 준비 포지션 자세입니다. Lower, slight 자세입니다. Lower, slight 자세. Lower, 무릎을 살짝 굴려서 내린다. Resist slight, resist slight 자세. Resist slight 자세. Control, center balance 자세입니다. 체중이 양발의 중앙에 있음을 표현합니다. 양 발바닥에 체중이 5대5로 나누어져 있어야 됩니다.
입체적으로 돌아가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센터 밸런스는 종목에 따라서 약간씩 시간이 짧을 때도 있고 매우 빠르게 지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컨트롤, 센터 밸런스. Push. Push라는 말은 발바닥으로 밀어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push는 전진 상황일 수도 있고 후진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진할 때는 이 뒤에 있는 발이 밀어주어서 이 push 포지션이 나오고, 후진할 때는 이 앞에 있는 발이 뒤로 밀어서 push가 이루어집니다. Recover, 회복한 자세입니다. 원래 준비했던 자세로 회복했다 해서 recover, 처음 준비했던 자세로 돌아가는 걸 recover라고 합니다. 지금 recover가 완성된 상태입니다. 드라이브 액션 5단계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브 액션은 전진 드라이브 액션, 후진 드라이브 액션 서로가 약간 다릅니다. 여기 사진에서는 여성분을 대상으로 해서 그렸지만은 남자, 여자 동일합니다. 남자가 전진할 수도 있고 여자가 전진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 사진에서 보듯이 body balance는 항상 전진, forward balance입니다. 파트너의 body 쪽으로 몸을 밀착을 하는 뜻입니다. 역시 후진할 때도 파트너 쪽으로 body를 밀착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1번 preparation 준비 자세, 2번 lower slight, 3번 resist slight, 4번 control balance, center balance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그리고 5번 push, 발바닥으로 밀어주기 운동, recover, 원래 상태로 회복하는 운동. 자, 후진했을 때 역시 계속 forward balance, body forward balance, body는 파트너 쪽으로 전진하는 밀착 형태를 취하라, 그 뜻입니다.
그래서 용어는 똑같지만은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2번은 전진하거나 후진할 때는 똑같습니다. 그러나 3번에서 전진하는 사람은 resist, 양무릎을 구부리고 있지만은 후진하는 사람은 resist 상태에서 이미 다리 뻗어져 있다는 이 차이점. 왜 그럴까요? 전진하는 사람이 전진하는 방향을 제시했기 때문에 후진하는 사람은 이미 다리가 뻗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이 공부를 적게 하신 분은 약간 애매하겠지만은 아, 나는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실제 댄스 파트에서 춤을 춰보면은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그 다음에 control balance는 전진이나 후진이나 똑같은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push에서 차이가 또 드러납니다. 전진하는 사람은 앞으로 무릎을 구부리지만은 후진하는 사람은 전진하는 사람의 body를 받아서 forward balance로, body forward balance로 약간 느리게 멈춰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6번 recover는 똑같습니다. 이 사진을 오랫동안 보아주시면서 연구해 주시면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에 크게 도움이 될 것이며 이 사진을 보면서 1, 2, 3, 4, 5, 6 또는 연습하실 때 preparation, lower, resist, control, push, recover 이런 식으로 매우 천천히 연습을 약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실력은 엄청나게 향상될 것입니다. 꼭 느리게 연습해야만이 근육이 기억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연습은 근육 기억력 연습이란 걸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Standing foot과 moving foot 나눠보겠습니다. Standing foot은 standing leg, standing leg는 standing foot이라고도 합니다. 체중 있는 다리로 저항해서 움직이지 않고 움직이는 다리에 명령을 하는 역할입니다. Moving leg, 검색창에 검색해보다 보니 가슴 뭉클하게 움직여주는 다리를 말하더군요. Moving foot, 가슴 뭉클하게 움직이는 발, moving leg나 moving foot 똑같습니다. Supporting foot, 다른 다리를 도와주는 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도와주는 발. 몸치가 춤을 제일 잘 추게 된다. 이것은 진실입니다. 여러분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연속 동작으로 날마다 10분이라도 매우 슬로우하게 연습하는 습관을 가지십시오. 빠르게 연습하는 것은 근육이 기억을 하지 못합니다. 몸치의 조건은 첫 번째, 연습을 적게 한다는 것이고, 두 번째, 매우 느리게 세심하게 반복을 적게 한다는 것이고, 세 번째, 올바르게 배운 대로 받아들이지 아니한다는 것이고, 네 번째, 개인 레슨을 적게 받았다는 것입니다. 국가대표 감독님이나 이준, 저의 경험치로 보면은 몸치가 나중에는 춤을 더 잘 춘다는 확증이 섭니다. 몸치는 지도한 그대로 반복의 연습벌레가 됩니다. 그러나 춤의 천재들은 지도한 선생님이 가르쳐준 대로 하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훌륭한 춤을 못 추게 되는 원인이기도 합니다. 댄스 스포츠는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기술의 춤입니다. 여러분, 동영상 하단에 더보기 꼭 클릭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이준댄스 원장이 되겠습니다.